승범의 하 이 라 이 트 구독 한 번씩.
천천히 천천히.
맞아라! 아, 까비. 야야야야! 오! 바로 좀 부러져! 바로 부러져! 바로 바로 바로! 오! 오!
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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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오! 왔어. 들었어, 들었어. 살려도 되나? 나 살려봐.
빨리 살려.
아, 나 사, 좀만 살리고! 기다려, 기다려줘! 기다려줘! 어, 고마워. 이천 올라가.
담벼락 담벼락 돌고 있거든 진짜 지금.
이거 뭐야, 너 십 부터. 저기, 저기, 저기? 저기? 저쪽에? 주핑?
온다 온다 붙는다.
잡았다!
나이스.
<laughs> 그게 왜, 야, 뭐야. 총 쏠 때가 아닌데 쟤는 뭐 총을 쏘고 있어. 뭐야, 뭐야, 뭐야. <laughs> 이거, 나 이거 그거, 그거 봐, 이거 그거잖아. 그 초등학생 손 놓고 자전거 타기. 이거 오토바이, 이제 오토바이라도.
나오시오.
어? 야, 차 소리.
어?
어디야? 야! 오! 오! 난다, 또!
아!
뭐야? 이거 근데 살았어! 우리 살았어! 오케이.
아!
우리 근데 살았어!
야야 씨발 뭐야 앞에 바로 차 있었네?
몰라, 몰라.
아이디 같은데?
일단 차바퀴, 차바퀴.
모른다면서 뭘 주는 거야 대체? 어, 이거 사람이 있을 거라는 생각도 못했다.
아니, 근데 나는 이 상황에서 우리가 전면 안 당할 거라고 생각 못했어.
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. 아이디 일단 한 명 보였거든? 도핑에?
아, 수류탄이 없네. 음, 그거 내가 밖에 터뜨렸어, 병신아.
탄다 탄다.
그거, 그거 내가 이미, 그거 이미 내가 밑작업 해놨어, 임마. 어?
방금 많이 미끄럽지?
<laughs>
어, 어, 거의 반대편인데? 친구야?
저 어디가, 저 어디가?
오토바이 오토바이 탄다 오토바이 탄다. 어씨, 아, 갈아탔는데? 야, 뭐야? 어, 갈았다.
야, 죽였다! <laughs> 뭐야?
아싸, 버럭샷.
<laughs> 어? 스쿠터? 내려온대? 야, 내가 내렸어! 야, 쟤네 우리 위치 아는데?
내 앞에서, 내 앞에서, 내 앞에 살아?
오케이, 오케이, 나도 봤어. 야, 쟤네 우리 위치 어떻게 알아? 야, 쟤 도망간다. 바퀴 터질까봐. 어, 야, 여기 앞, 바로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나 못 도와준다?
야, 야, 오토바이 타고 너한테 간다. 어, 조심, 조심. 어, 나이스. 근데 난 죽었고.
나 죽겠다.
한 명 더 있으면 한 명 더?
뭐야, 이거, 씨발!
어, 뭐야, 이거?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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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<laughs> 아니, 야생 포켓몬이야? 씨발.
뭐야, 이 풀타입 포켓몬은.
<laughs> 아니, 아니, 어디서 나타난 거야?
씨발.
하이라이트.
아니, 이거 애드 먹으려고 애드를 마셨거든? 근데 공간이 부족하대. <laughs> 이게 대체 수직 타선이 어떻게 되는 거야? 뭐야? 애들을 먹으려고 애들을 또 먹었거든? 근데 또 애들 못 주워. 무거워서. <laughs> 이게 대체 어, 이 수직 타선이 어떻게 되는 거야? 이번에 줄 수 있지? 어, 그래. 애들 두 개 먹으니까 하나 줄 수 있어, 병현. <laughs> 씨발, 이게 대체 뭐는.
그러니까 무시하네.
아, 이게, 이게 살짝 위, 위 무게도 치는 건가?
하이라이트.
합류해라 주민의.
어, 뭐야, 저 뭐냐? 야, 누가 비, 그, 그거, 그, 여기 그거, 그거 깔았어, 병현. 그, 그 뭐냐, 비상탈출 가방. 바로 앞에 있는데? 잠깐만, 이거, 나, 나, 나 블루존 수류탄 있거든, 병현? 슬쩍? 맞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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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나한테 오냐, 잠깐만. 야, 야, 이거 왜 나한테 오냐.
야, 바로 앞에 있다. 여기 한 팀.
아, 저걸 못 잡았어, 까비! 아!
아, 죽었다, 나.
하이라이트.
아. 야?
왜? Flare gun?
아, 소리.
어, 안 내리지 않았어? 가는 중, 가는 중. 어, 뭐야, 뭐야. 야, 사람 개 많은데? 야, 별 노, 노란 집에 한 팀 더 있어.
Help, help.
뭐, 뭐였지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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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그래.
뭐였?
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<laughs> 가는 중. Help 가는 중. 나 믿어, 나 믿어. 어, 이거 몇, 몇, 몇 명이 내린 거야, 여기? 뭐야?
하이라이트.
아, 에이스 별로 안 좋은데. 에이스 딜이 너무 약해. <laughs> 나와!
아와, 이 씨발 좀.
어, 유리, 유리
어! 어!
빼놓으면 이렇게.
누구야? 준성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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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잠깐.
나와! 와! <laughs> 길만, 길.
음.
아무도 널 막고 있지 않았는데 왜? 어, 너 일로 오면 죽을 텐데?
나 세상. 괜찮아, 괜찮아. 우린 죽어도 가, 우린 그 죽어도 같이 죽어.
여기까지 오면
와! 우린 죽어도 같이 죽어. 병현. 그게 도모다치니까. 우리 구상 있냐? 구상 있는 사람. 구상 좀.
있어도 넌 안 줌.
아, 부활절 계란이 그립다. 아니 왜 저, 저한테만 그러세요?
아오, 씨발, 병신아.
<laughs> 아니, 어, 병현, 나 이거 아까 이름에서 봤어. <laughs> 오! 난 이래서 같이 죽어. 우린 도모다치 난다요. 구상 있냐? 병현? 구상 있냐?
상관없어. 진짜 없음 근데.
아, 왜 나만 쏘냐고! 어, 나이스. 나 아니다. 어. 나! 문은 왜 닫아! 문 왜 닫아, 씨야. 우리 이 집에서 새로운 삶 사는 거야.
여기 여기 파핑 파핑 살아.
어! 아니, 저.
아오, 씨발, 이 병.
구상. 이번에 애들도 없는데, 이거 어떡해. <laughs> 구상 좀.
야, 뭐해?
나 도망가려고.
아, 몰라. 아, 씨발, 몰라. 알아서 해.
근데 죽었던 사람이 계속 죽는 게 맞아 이건.
<laughs> 어.
어째 진짜 고집 세다. 왜 우리만
그니까. 아니, 나, 난 얘도 좀, 난 얘도 좀, 씨발, 개새끼야.
아니 우리만 봐. 좀 골고루 패 골고루. <laughs>
아니, 연막사가 구상 왜 안 나오냐고.
아, 바로 앞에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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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, 씨발. 아니, 구상 좀 줘라. 나, 뭐야. 나, 나 세 번 기절해서.
저 얼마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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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뒤졌으면 씨발.
아, 나 총소리도 안 들렸는데 기절했, 바로 죽길래 뭔가 했네. 아니, 병현. 구상, <laughs> 개새끼야.
<laughs> 아 달라고 안 했잖아.
야, 이 개새끼야.
아까 달라 네가 달라고 했을 땐 나 없었어.
야, 내 앞에 하나, 내 앞에, 야, 담벼락, 담벼락.
야, 붕대는 <laughs> 줄 수 있는 사람.
형, 그냥 담벼락 봐줘.
있었어.
어, 준성이는 구상 두 개 있었네? <laughs> 개새끼들.
<laughs>
야, 개새끼들아.
야, 집 안으로 들어갔다?
하이라이트.
그래서 그집 그 승현 그 근처에 있다?
내, 내 집, 내 집 일 층?
나 피 좀 채우고.
어, 그, 그.
이 새끼 내 위치 알아? 뭐야?
니가 움직이니까 니 옆방 있어 지금.
일로 와. 일로 와 이 새끼야!
빨리 가, 확.
블루칩 어딨어? 블루칩!
와,
블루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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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루 블루칩!
야, 온다, 친구. 나 작년 작년부터 병신 장난.
아 알바 알바로 블루칩부터 블루칩! 오!
장난, 야, 폭 간다, 폭 간다, 폭 간다.
오!
뒤, 뒤, 등 뒤, 창문 뒤에.
야 블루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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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갖다 버려. 블루칩 블루칩 갖다 버려.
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
블루칩 갖다 버려. 블루칩 블루칩을 놓고 위에 낫을 놔. 안 보이게. 나이스! <laughs> 이름 못 찾아. 이름 네 친구 못 찾아 이 새끼야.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. 나 어떻게 나 갇혔어.
계단, 계단, 대, 계단 대기해, 계단 대기해.
<laughs> 들어와 들어와.
오는 거 죽여.
이 새끼 수류탄 쏠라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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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딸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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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, 나이스.
야 다 잡았다. 다, 다 잡은 거 아니야 이거?
오, 나이스. 오, 씨발.
다 잡은 거 아니야? 오케이.
야, 야, 이러면 우리 살릴 수도 있어, 승현.
너네 시체 어딨냐?
와, 씨.
나이스.
심지어 아직, 심지어 아직 준석이 살아있어.
어,
야야야야야! 야야 한 명 더 있어 씨발!
아, 아,
야 한 명 더 있어! <laughs> 누가 살릴 수 있대! <laughs> 씨발 년들아.
아. 쟤는 딴 팀이야, 딴 팀.
하이라이트.
아, 뭐야, 씨.
어? 너 좀 누가 쐈어. <clears throat> 승현, 거기 있어봐.
야 아니 아니 한수 승현이 움직임 존나 봇 같아 이거 봐.
승현 파밍 해봐.
뭐야. 한, 한수, 너 같이 있어?
어, 나 지금 옆에 있어, 옆자리.
여기, 여기, 여기 한 방, 여기 한 방이야.
어, 승현, 승현, 뭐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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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야야 불러 불러. 야 승현 왜 저래? 야 너 데미지 마 승현 왜 왜 왜 왜? 너 왜?
야야야야야야야.
야 승현.
야, 병.
한 온다, 왔다, 왔다, 왔다.
<laughs> 승현이, 승현이 죽었어.
아, 이 새끼들, 씨발.
승현이 죽었어.
야 승현 뭐해?
아, 병신 같은 새끼야.
어, 어?
야 승현 죽었대.
승현이 죽었어.
아, 씨.
열사 아니야, 열사.
아니 승현, 아니 혼자 연료통 뿌리고 혼자 총 맞고 지금 어떡해?
하이라이트.
한 팀? 적당하구만.
한 명인데?
한
우리 오늘 한
팀이 아니야.
명, 야,
한
어, 어, 레전드, 레전드.
야, 총문 들고 바로 와, 씨발.
어딨어 한 명? 한 명 어디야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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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몰, 스몰
어디, 확인, 확인,
한 명 어디?
싸워.
확인, 확인, 확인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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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스몰 싸워, 저거 스몰 싸워.
야, 바, 바로, 바로 와, 바로 와.
야, 바로 붙는다, 바로 붙는다, 바로 붙는다, 바로 붙는다.
야 다 걸려 다 걸려. 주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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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먹. 야야 가드 올려 가드 올려 가드 올려 가드 올려 가드 올려.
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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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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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여기 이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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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새끼 개새끼 막 개새끼야. 총총총총총 총총총총.
좀 버텨, 좀 버텨.
어 나 총 얻었어? 막 개새끼야.
아.
만만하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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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만하냐. 일로와 일로와. 어디야?
야, 이거 바로 살리면, 바로 살리면 돼.
야야야야.
만만해?
죽이고 바로 살리면 돼. 죽이고 살리면 돼. 죽이고 살리면 돼. <laughs> 죽이고 살리면 돼.
만만하냐 만만해 만만해.
죽이고, 죽이고.
나이스. <laughs>
야, 나, 나, 나 살려줘.
씨발.
<laughs> 파밍하기 전에 살려주세요.
어, 일단 다 질
아이, 병.
니
뻔했어.
<laughs>
<laughs> 하지만 하지만 이겼죠?
아니, 씨.
하지만 이겼죠? 정말 우리 못 붙어.
파이팅.
싸울 준비해, 싸울 준비해.
못 붙어, 못 붙어. 우리 개멀어.
그냥 보내, 강에 보내자.
어 그래 가.
중선 차를
잘 가라.
그냥 보내자, 그냥 보내자, 그냥 보내자.
찾았구나.
갈라고 보낼라고.
중선 차를 찾았구나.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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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안녕. 배웅은 해줘. 뭔 내?
멈췄다. 아, 순간 죽었다, 이거.
에이.
내 위치 몰라.
발소리를 내면 안 되지.
어? 아니야 내, 내 발소리가 몰라. 괜찮아. 다 해줘 다 해줘.
아유, 잘 가라, 승범아.
아니 나 몰라. 나 보.
버텨, 어디까지 버텨.
어, 기절, 기절. 기다려, 기다려. 승모 기다려.
오케이.
블루치 어딨어? 나 블루치, 블루치, 블루치부터, 블루치부터.
뭐 좀만 기다려.
두 명인데, 거기?
오! 못 들었다. 야, 나 왜 짜져? 나 총 왜 이래? 야, 잠깐만, 나 총! 나 총 왜 이래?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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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야! 나 총이 왜 이래? 잠깐만! 비가 나 뭐, 나, 나, 나 뭐가 잘못했어. 나 총, 총, 총 왜 이래?
여기 시체 있네. 시체 하나 먹어라.
에미 서구, 에미 서구. 어. 어. 저지리? 나 장전 좀?
어디?
일 평, 일 평.
핑핑핑.
내 앞에, 앞에, 내 앞에.
장전 오백 년 걸려, 씨. 맞춰 좀. 아니, 왜 이래, 이거. 아이, 씨발, 왜 나 주먹, 아니, 나 왜 주먹질해.
야야야야.
야, 쟤 딸피야. 쟤 그냥 살짝 툭 치면 죽어.
어? 나이?
저 딸피야, 딸피.
아니.
딸피인데? 어, 잡았다. 저 나부터!
나이스 나이스. 살려 살려 살려.
나부터! 저 나부터!
아이씨.
잠깐만! 저 나 피 개많이야!
아 자기장 자기장.
나, 아, 나 기절해가지고 나 피 개많이 난다고, 얘들아!
아 죽는다 죽는다.
얘들아!
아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죽는다 죽는다.
아, 요즘.
아, 살려, 갈게, 갈게, 갈게. 가잖아, 가잖아. 야, 나도 죽어. 아이, 씨발. 니 살리다가 내가 죽겠네. 아, 나 갔다, 씨발.
아, 아니야.
어, 응, 갔어. 야, 씨.
아, 준성 나부터, 아, 준성 나부터 살려야지.
저거 뭐야.
누굴 살리는 거야, 너! <laughs>